안녕하세요, 블루아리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테일즈위버 크리에이터 모집 이 기에 관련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메일을 받았는데요. 처음에는 넥슨 관련된 내용이 있길래 이게 뭔가 싶어서 열어보니까 테일즈위버 캠페인 참여를 제안한다면서 이렇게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이거는 요약을 하면요, 일종의 전야제 프로모션 영상을 만들라는 내용이고요. 이제 링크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지금 크리에이터즈 공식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에 이벤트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전야제 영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벤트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기 전 십구 일까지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내용들을 보니까 이제 뭐 포인트도 주고 뭐 이제 캐시도 주는 뭐 일종의 혜택이 좀 있더라고요. 지금 그리고 참여 크리에이터즈를 보면은 네 명이라고 되어 있죠. 이제 촬영 기준으로 지금 현재 네 명인데 어, 이건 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캠페인 참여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영상을 만든 다음에 링크를 남겨달라고 이렇게 내역이 나와 있네요. 자, 이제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크리에이터 공지를 보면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세 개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이번 테일즈위버 크리에이터즈 이 기는 기존의 크리에이터즈 이벤트랑 가장 큰 차이점이 이거거든요. 이제 크리에이터즈 캠페인이라고 해서 캠페인 참여도에 비례해 보상받는 시스템을 넣어놓았습니다. 이번에 별도로 혜택을 추가로 좀 넣어준 것 같고요. 한마디로 이벤트 열심히 참여해서 영상을 많이 올려줘라 라는 게 내용의 요점입니다. 뭐 이제 이것저것 내용 나와 있는데 이건 뭐 크게 보실 거는 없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좀 그래도 일반 유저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이제 뭐 법 개정에 따라서 앞으로 이제 이런 프로모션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해시태그에다가 확률 아이템 포함이라는 문구를 꼭 넣어야 된다고 하네요. 뭐 이거는 자세한 공지가 좀 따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이제 이런 확률 아이템이 굉장히 좀 민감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같이 좀 넣어놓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테일즈위버 크리에이터즈 이 기 안내에 대한 것들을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내역들이 이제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뭐 이제 특이점으로는 저번 이벤트 할 때는 그렇게 기간이 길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유월 이십일에서 구월 사일까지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기간이 좀 늘어났는데 이거는 향후 콘텐츠 흐름과도 연결이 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이제 올해 한 여름쯤에 신규 콘텐츠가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거에 맞춰서 크리에이터즈 이벤트도 지금 같이 진행을 하겠다는 넥슨의 의도가 좀 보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신규 콘텐츠 나올 때는 결국 이 콘텐츠들을 널리 광고를 해야 되는 게 아무래도 게임사 입장인데, 이제 넥슨 게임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중에서 테일즈위버는 사실 그렇게까지 플레이어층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광고적인 홍보 부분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이런 이벤트를 추가로 좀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크리에이터즈 이벤트 참여하셨던 분들도 자동으로 참석이 된다고 합니다. 보면 이 내용이 나와 있죠. 이제 자동으로 가입 상태가 유지가 된다라고 지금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도 어, 참석을 해야겠죠. <laughs> 저도 이제 뭐 영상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뭐 취미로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번에 이벤트 시작되면은 열심히 한번 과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요즘에 제가 사냥 영상 말고는 이제 소재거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영상 잘 안 하고 있는데, 흔히 말해서 어, 제 열정을 다시금 좀 불태울 수 있는 이벤트가 시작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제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뭐 브론즈, 실버, 골드, 여기에 그러니까 플래티넘이 추가로 지금 나왔다는 특징이 있고요. 뭐 이제 업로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한 오 분 이상의 영상을 만들어 달라라는 게 조건이었던 것 같은데, 뭐 이 조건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목요일 날에 이제 본격적인 공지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테일즈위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플레이어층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도 좀 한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이 조금 더 다양해졌으면 좋겠고요. 이번 이벤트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란다는 이야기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